반갑습니다. 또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그 댓글에 요즘 안 보이니까 썩어졌냐는 그런 댓글 있는데 살아있습니다. 오늘도 월급 타서 오랜만에 장마당 갔다가 아줌마이가 또 아랫동네에서 가을 겨울 되면 이거 안 먹으면 섭섭하다 해가지고 이거 추천받아가지고 사왔습니다. 이게 그렇게 맛있고 맵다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 쫀 거 아닙니다. 아, <laughs> 뭔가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야, 이 아랫동네 올해도 고추 농사 성공입니다. 자본주의 해고추. 일단 김치 들어왔는데 하, 행복합니다. 쌀밥에 김치에 아랫동네 가공육, 가공, 가공육. <laughs> 아, 예. 이게 진짜 이게 생일 아닙니까? 난 이게 생일이라고 봅니다. 야, 이 양념 보시오. 이게 아랫동네 민심입니까? 동네에 있는 고춧가루 다 여기 놓네요. 와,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살짝 무서우니까 쌀 하나부터 집어넣겠습니다. 야, 오늘도 쉽지 않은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. 아. 야, 하나 먹었는데 바로 오니? 아, 아, 새끼가 성격도 급하다, 야. 대포동 미사일.
음. 와. 이 핵의 민족. 미치겠다. 아. 네, 웬만한 건 안 무섭습니다. 근데 오늘은 좀 무섭습니다. 네, 용기를 내서 하나만 더 먹겠습니다. 아. 네, 있지 않습니까? 태어나서 먹은 음식 중에 이 아새끼가 일 등입니다. 야, 독과 약이 진짜 바짝 오란, 어우.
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이거야말로 혁명입니다. 혁명. 다른 게 혁명 아닙니다. 이게 고추의 혁명입니다. 와. 아무튼 요즘 날도 쌀쌀한데 뜨끈한 국밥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십시오. 늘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얼마 전에 아랫동네 티비 보니까 여의도에서 불꽃 축제 하더라고요. 보기 좋더라고요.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고. 공화국에서는 맨날 총알 축제 공개 체험밖에 안 하는데 아랫동네 부러웠습니다. 실제 이 두 눈으로 현장에서 불꽃 축제 한번 보는 게 소원입니다.